잠깐 AS 시간 갖겠습니다. 제가 원단을 다이마루로 하라고 한 이유가 뭐냐면, 우리 체형이 평균치하고 본인들이 맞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같은 66이라도 뭐 가슴이 크신 분도 있고, 또 제가 118인데 저보다 훨씬 큰 사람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다이마루로 하면 원단의 신축성으로 해서 옷을 조금 더 프리하게 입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했는데, 작으신 분은 여기서 조금씩 줄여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는데, 118보다 크신 뭐 120대 얼마, 130대 얼마 우리 저기 배님들은 다이마루로 해도 특히 130대 같은 경우 여기 99로 해도 조금 가슴 있는 데가 어깨 있는 데가 벅차다 하시는 느낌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수정하는 방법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99로 다이마루 원단을 하시면 120까지, 뭐 121, 2까지 뭐 충분히 입으실 수 있습니다. 어차피 가슴 밑으로는 이제 이게 워낙 넓으니까 상관없으실 거고, 그 다음에 120대 초반일 경우에는 여기 다트의 주름분을 저기 2cm씩 접어 이어 가지고 4cm를 하랬는데, 이 주름분을 1cm씩만 재봉을 해주면은 충분히 입을 수 있거든요. 그런데 120 후반대나 130대가 넘어가면 이게 주름분이 없어야 프리하게 입어지거든요. 근데 또 이 주름분이 이 옷의 매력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주름을 1cm라도 여주고 뒷판에 주름을 안 여면 또 입으실 수 있어요. 그래도 앞뒤로 주름을 1cm라도 넣어준 상태에서 우리 120 넘는 120대 후나 130대 언니들 입을 수 있게 한번 요걸로 수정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보통 이제 몸이 크다고 해서 팔뚝도 억수로 크고 키도 크고 뭐 그렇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장은 그대로 살려주는 방향으로 해서 할게요.
자, 여기서 각 치수별로 이렇게 변동되는 기본값이 있습니다. 기본값. 요 밑에는 신경 쓰지 마세요. 요 사이가 12mm 정도 됩니다. 그러면 여기를 12mm 선에서 라인을 그어 주십니다. 어디까지? 요 주름이 있고 주머니 있죠? 요 정도까지 일단 그어 주십시오. 그리고 S모드자로 곡자나 S모드자 완만하게 여기서 라인을 잡아 가십니다. 보이시죠? 그 다음 이미 고구마 해도 치마폭이 상당히 넓습니다. 다이마루 대폭 원단에 얘가 들어가거든요. 더 이상 늘리면 원단 소요가 또 곤란해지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자연스럽게 굴려서 이 라인으로 같이 찾아가겠습니다. 저 치마폭을 훼손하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조금씩. 자, 그러면 요렇게 S 라인이 생기죠. 물론 요 라인들하고는 다르지만 생깁니다. 그 다음 주머니 위치는 같이 표시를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위에 부분, 여기가 일종의 암홀이죠. 암홀도 이제 변경을 해 주셔야 되죠. 그만큼 늘어나니까. 자, 암홀은 7mm 정도 늘리십니다. 7mm. 요거 7mm 넘는데, 아, 이거는 길이까지 같이 조정한 거기 때문에 요거의 절반쯤 됩니다. 7mm쯤 늘리십니다. 자, 7mm쯤 늘으셔서 이 라인을 이제 S모드자로 찾으셔서 가장 유사한 곡선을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자, 이게 이제 120대의 후에 이제 배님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기도 7mm 정도 키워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 벌써 12mm를 했으니까 2cm 앞뒤로 하면 4cm의 여유가 생기는 거죠. 4cm, 5cm 정도의 여유가 생기기 때문에 원단의 신축성으로 해서 충분히 입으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130대 언니들은 앞에서 1cm를 더 주십니다. 120대는 뒤만 조정해 주시고 130대가 넘어가시면 앞쪽에서 조정을 해 주시면 됩니다. 1cm 정도 더. 그래서 이제 기본 옷을 만들어 보셔가지고 자기의 그 이제 품하고 맞는지 그거 체크하셔서 조금 여기서 조금씩 더 똑같은 방식이겠죠. 자, 그렇게 하시고 여기서 여기까지 사이즈를 측정하십니다. 사이즈 확인해 놓으십니다. 자, 그러면 소매도 변경이 돼야겠죠. 자, 앞판과 뒷판 동일한 방법입니다. 치마 폭은 놔두고 요 주머니 선까지 요렇게 확대를 하시는 겁니다. 120대 말, 그 다음에 내가 130이 됐다 이렇게 하시면 중심선에서 1cm를 더 플러스 시키십시오. 자, 그러면 나 120대인데 그러면 나도 여기서 하면 안 돼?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이거 안 하시고 얘만 하셔도 되는데, 이제 원래 그레이딩 할 때는 그렇게 하겠다라는 거죠. 그렇게 해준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뒷판도 동일합니다. 같은 치수로 해주시면 되고요. 자, 소매 볼게요. 기본 소매를 우선 해보겠습니다. 기본 소매도 여기 늘어나는 분량이 있습니다. 기본 소매는 제가 이게 아래 위로 같이 확대를 해놨기 때문에 요 폭을 그대로 적용해 주시면 됩니다. 한 5mm 되거든요. 그만큼 확대해 주시면 됩니다. 5mm 정도 더 확대를 해 주시면 이제 양쪽이니까 1cm 정도가 더 커지죠. 그죠? 1cm 정도가 더 커집니다. 그럼 여기서 소매 중심점에 점을 하나 찍으시고 한 크게 문제는 없거든요. 여기서 1cm로 올라오든 5mm로 올라오든 얘는 크게 문제가 없으니까 점 하나 찍으시고 이렇게 잡아 주시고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점은 뭐냐면 여기 나그랑의 암홀 사이즈랑 여기서 여기까지 사이즈가 맞아야겠죠. 그러면 여기에 사이즈를 재어서 몸판에 나그랑 사이즈를 재어서 27 정도 되네요. 그럼 여기 내가 그어 놓은 선하고 비교를 해 보십니다. 다이마루기 때문에 약간만 차이 나는 거는 크게 문제 없거든요. 원단을 늘리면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재어서 이렇게 그리십니다. 앞판과 뒷판을 잘 체크를 하셔서, 이거는 다이마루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조절해서 하시면 되는데, 그래도 유사하게 맞춰야 되기 때문에, 예? 여기 사이즈를 재어서 여기에서 적용을 해서 맞추어 주시고, 밑선은 그냥 99에게 가십시오. 그러면 여기 암홀이 같이 맞아지겠죠. 여기 암홀이랑 여기 암홀이랑 동일해집니다. 길이는 더 넓히지 마십시오. 어차피 여기서 조금 더 넓어졌기 때문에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암홀도 맞춰졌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은 한 130까지는 다 된단 말이에요. 130 좀 넘는 선까지. 근데 유달리 자기 팔뚝이, 이 팔뚝이 이게 되게 큰 사람들이 있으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 여기만 늘려 가지고는 안 됩니다. 중심을 벌리셔야 됩니다. 중심을. 이 암홀선은 변경을 시키지 말고 같은 66이라도 유달리 이 팔뚝이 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가운데를 벌려서 이제 확장을 시켜 주셔야 됩니다. 물론 조금 차이면 여기만 이 선만 수정하면 되겠지만, 특이한 체형이라서 팔뚝만 유달리 굵다 하실 경우에는 소매의 가운데를 벌려서 크기를 키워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기본형에 대한 변경은 끝났습니다.